안녕하세요. 장검중학교 학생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 온라인 개학을 앞두고 시범용이자 역사 1 마지막 진도인 절대왕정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업그레이드판으로 쌤 목소리 톤도 <laughs> 한층 올려보고요. 그 다음에 좀 영상 편집 과정에서 약간 플러스 알파를 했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오늘 배워야 될 가장 중요한 주제, 절대왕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계속 쌤이 자꾸 강조 중이에요. 중세에서 근대 시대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 이제 중세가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이는, 그러면서 근대가 만들어질 수 있는 과도기적 사건이 있었다고 했고요. 자, 우리 계속 르네상스, 종교개혁, 신항로 개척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쭉 배웠습니다. 다 기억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그 마지막 단계에서 절대왕정이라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절대왕정은 이제 사건 이름이라기보다는 각 국가별로 왕이 다스리는 정치를 하는데 그 권한이 굉장히 절대적이다 라고 해서 절대왕정이라고 불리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원래 우리 중세시대의 상징 중에 하나가 봉건제라는 제도라고 했잖아요. 이 봉건제는 지방분권적인 제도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왕에게 힘이 없는, 왕이 일종의 허수아비 같은 그러한 형태의 제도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절대왕정은 이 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중세가 붕괴되는 과정 속에서 봉건제가 붕괴되고 중앙집권적인 국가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요. 그 현상이 영국이나 프랑스, 백년전쟁, 백일이래. 백년전쟁, 장미전쟁 같은 걸 보면서 겪으면서 영국, 프랑스 같은 데에서 중앙집권적인 국가가 등장했다고 했고요. 이게 점점점 발전하면서 국왕이 아주 강력한 권한을 소유하는 국왕 파워업, 국왕이 강력한 권한을 소유하는 그러한 형태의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이걸 우리는 흔히 절대왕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특히 이때 절대왕정을 세운 국가들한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으니 일단 신하들이 왕한테 깜빡 못해요. 단순히 제도적인 걸 떠나서 왕이 직접 썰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왕권 신수설이라고 하는데요. 왕권 신수설, 왕권이 숫자가 받을 숫자, 줄 숫자, 뭐 약간 둘 다 돼요. 그래서 왕권이 신에게서 부여되었다. 왕의 권한은 너희 귀족들한테 뺏어온 것도 아니고 백성들이 나한테 준 것도 아니고 신께서 직접 나에게 부여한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은 여기가 중세시대이기 때문에 크리스트교의 영향력을 아예 부정은 못해요. 그런 점에서 신이라는 아주 중요한 존재가 왕에게 직접 권한을 줬다라는 거야. 그래서 너 지옥 가기 싫으면 신의 말씀을 감히 거역할 수 있어? 그러니까 신이 준 나의 권한에 함부로 개기지 말라 이거야. 그러면서 국왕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그러한 썰을 만들게 되고요. 이 썰을 이용해서 강력한 왕권으로 신하들에게 명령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막상 왕이 나란 일을 보다 보면은 왕이 모든 나란 일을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아무리 신에게 부여받았다고 해도 신하들 중에 좀 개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가 뭔데 하면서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막을 수 있는, 그러면서 왕을 도와줄 내 편을 기를 수 있는 이러한 제도와 군대를 절대왕정은 만들게 되고요. 여기 요 표에도 있는 바로 관료제와 상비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료제, 말 그대로 관료들을 뽑는 제도가 되는 거죠. 관료, 관리들 뭐 하는 겁니까? 그쵸? 국왕의 명령을 받들어 수행하는. 그러니까 물론 관료들 대부분이 귀족 신분인 경우가 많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은 귀족의 입장을 대변하기보다 그냥 왕의 말에 따라 움직이는, 왕의 말에 복종하는 존재들, 관료들이 되는 거고요. 이들이 왕의 명령을 수행하면서 국왕권 강화에 기여를 합니다. 동시에 그러면서도 혹시나 반란 같은 게 일어났을 때 항상 비상시에 유지되는 군대예요. 항상 존재하는 군대예요. 이게 상비군인데요. 왕의 곁을 지키고 왕을 보호하면서 역시 국왕권 강화에 기여하는 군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절대왕정은 굉장히 강력하게 유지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관료제라든가 상비군이라든가 이 군대나 관료들이 그냥 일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에 맞는 충분한 대가가 필요했다라는 거고요. 자, 당연히 관료제와 상비군은 자기가 목숨을 걸고 왕을 지키는 대가를 원합니다. 그 대가, 돈이겠죠. 그러니까 뭐 토지가 됐건 뭐가 됐건 일종의 이제 월급을 받아야 된다는 거야. 얘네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 돈, 엄청난 양의 돈이 필요해요. 왕권이 강할수록 많은 관료와 많은 군대가 필요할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비용이 필요해지고요. 자, 이 비용, 결국 국왕은 당시 가장 돈이 많은 계층으로부터 이 비용을 충당하려고 합니다. 이 당시 가장 돈이 많은 계층으로는 크게 두 계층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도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흔히 봉건 영주, 기사, 성직자라고 불리는 얘네가 이 표에 있는 봉건 귀족이 되겠고요. 자, 한편 지중해 무역, 이제는 탈바꿈했죠. 신항로 개척 이후에 대서양 무역을 이용해서 동서 교류를 하면서 부를 축적했던 상인이나 수공업자 계층이고요. 이들을 흔히 뭉쳐서 시민이라고 불렀어요. 왜? 도시에 사는 민족들이라고 시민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들에게 가장 돈이 많았어요. 근데 가만 보니까 왕으로서 누구는 친해지기가 힘들겠네. 그치. 기존의 권력자였던 얘네들로부터 지금 내가 권한을 뺏어오려는 건데 얘네랑 친하게 지내기는 힘들겠죠. 결국에는 전형적인 제대로 된 절대왕정이라면 이 여기 있는 시민계층이라고 불리는 이 부유한 계층에게서 재정적으로 협력을 받게 되고요. 시민계층은 그 자기가 이제 그에 걸맞게 뭐 세금 같은 방식으로 돈을 내는 대신에 절대 왕권으로부터 이제 봉건 귀족이 뭐 자기들을 수탈하려고 한다든가 혹은 이제 세금 같은 거에서 좀 감면을 받는다든가 무역을 할 때 뭐 혹은 무역할 때 지원을 받는다든가 이런 식의 혜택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민계층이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요. 근데 시민계층이 이 당시에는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돈을 많이 벌면 많이 벌수록 이 많은 돈을 누구한테 또 갖다 주느냐? 왕한테 갖다 주거든요. 그러니까 왕은 자연스럽게 경제적으로 이 시민들을 보호할 만한 그러한 경제정책을 쓰게 됩니다. 근데 가만 보니까 이 시민들 공통점이 보이죠? 상인. 상인. 그치? 바로 상업활동에 중심을 두는 친구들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국왕은 이 상업활동을 중요시 여기는 상업활동을 보호하려고 하는 경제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는 어이구, 미안해요. 중상주의 정책이라고 부르게 돼요. 그래서 중상주의 정책, 최대한 시민계층을 보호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외국에서 물건을 수입할 때 우리나라 시민들이, 우리나라 상인들이 피해 입지 않게끔 보호관세를 붙여요. 보호세를 붙여서 이렇게 보호관세를 붙이면 외국 물건이 비싸지고 우리 물건은 상대적으로 싸지거든. 그 격차를 이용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우리나라 시민들, 우리나라 상인들이 물건을 더 많이 팔 수 있게 만드는 제도고요. 이걸 통해서 시민들이 돈을 많이 버니까 관료제나 상비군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용이 마련이 되는 거죠. 동시에 이렇게 부를 축적한 이들이 성장하니 신흥 시민계층이 되겠다. 그러니까 기존의 폴리스에 있던 시민하고는 좀 다른 종류의 시민이 되는 거죠. 특히 이러한 정책을 가장 잘 보여주는 나라가 프랑스인데요. 그래서 프랑스 당시 대신이 콜베르라고 아주 유명했어요. 이 관료제에 의한 관료인 거죠. 이 사람의 편지가 아주 유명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절대왕정이란 봉건제가 붕괴되고 중앙집권적 통일국가가 형성되면서 국왕이 강력한 권한을 소유하고 활용하는 현상이고요. 왕권신 수설에 의해서 국왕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게 만들었으며 관료제와 상비군을 통해서 국왕권을 강화시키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시민계층이 경제적, 재정적으로 국왕을 지원하면서 굉장히 사이가 가까워지고요. 이 시민들을 위해 왕은 중상주의 정책이라고 불리는 보호하는, 보호관세를 매기는 형태의 무역정책을 취하게 되고요. 이걸 통해서 신흥 시민계층이라는 애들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 시기를 지나면서 중세시대 권력자였던 봉건 영주, 성직자, 그치, 크리스트교 봉건제의 요 권한이 전부 국왕에게로 흡수가 되는 거고요. 이 국왕은 시민계층을 자신의 지지 기반으로 포섭함으로써 더더욱 강력한 권한을 유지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 제도를 잘 유지하려면, 절대왕정이 잘 굴러가려면요, 관료제와 상비군이 든든하게 잘 운영이 돼야 되는 거고요. 이 관료제와 상비군을 잘 운영하려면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거? 머니, 돈입니다. 그러면서 무역적으로 발전한 나라일수록, 즉 시민계층 성장이 뛰어난 나라일수록 빠른 속도로 절대왕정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 전형적인 모습, 당시 무역이 무슨 무역이었기 때문에?
그치, 지중해 무역이 아니라 이제 신항로 개척 이후에는 대서양 무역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대서양하고 가까운 위치에 있는 국가들이 주로 이런 현상들이 전형적으로 잘 드러나게 되고요. 그 가장 대표 예시가 에스파냐, 영국, 프랑스가 되겠습니다. 일단 에스파냐 너무 당연하죠. 에스파냐 콜럼버스가 있잖아요. 그죠? 가장 먼저 신항로 개척에 앞장섰던 나라가 에스파냐입니다. 그에 맞춰 아메리카로부터 엄청난 금은을 흡수하게 되면서 다른 나라에 비해 유난히 절대왕정 등장 속도가 빨랐던 지역 에스파냐고요. 특히 그 절정기 펠리페 2세라고 불리게 되는데요. 자, 이 펠리페 2세 아메리카 지역에서 엄청난 금은을 흡수를 해요. 이 금은을 이용해서 더 많은 금은을 장악하고자 더 멋진 신항로, 더 활발한 신항로 개척을 위해 배를 제작하게 됩니다. 이 배가 일명 무적함대라고 불리게 되는데요. 물론 정식 명칭 그냥 해군인 거죠. 해군. 해군을 만들었는데 이 해군이 얼마나 강력했으면 십자군 전쟁 이후로 서유럽이 그렇게도 무서워하던 이슬람을 끝장을 내버렸던 그런 배예요. 그래서 별명이 무적함대거든요. 실은 그러니까 십자군 전쟁 때가 결정적인 거죠. 이슬람은 아직 서유럽은 이슬람에 비해 아직 발톱에 때만도 못한 문명이었다라는 걸 십자군 전쟁은 의미를 했었는데요. 근데 이거를 역전시킨 거야. 그러니까 펠리페 2세의 무적함대가 당시 오스만 제국이라고 해서 이슬람의 엄청난 거대 제국을 상대로 승리를 해요. 그래서 이걸 계기로 서유럽도 이슬람 못지않게 강력한 기술력을 지닌 국가다라는 것을 증명했던 사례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 원천이 바로 아메리카 지역에서 물론 천연두 퍼뜨리고 고대 문명 파괴하면서 가져왔던 그 금은이 되겠고요. 이 무적함대, 지들 말로는 아르마다라고 불렀대요. 그러면서 이 무적함대를 이용해서 펠리페 2세는 엄청난 양의 영토를 확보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주위 국가한테 떵떵거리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 근데 이 하도 떵떵거리고 잘난 척을 하니까 이 펠리페 2세가 재수없어 이러면서 좀 펠리페 2세랑 거리를 두려는 애들이 생기고요. 반면 야, 센 애하고는 붙어 지내야지 가까이 지내려는 애들이 등장해요. 첫 번째 사례, 재수없어, 나 얘네랑 안 놀아. 전형적인 얘가 네덜란드예요. 그래서 펠리페 2세 때는 엄청난 영토를 확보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시기 네덜란드 독립운동이라는 게 발생합니다. 이거는 교과서에 없어서 쌤이 학습지에는 적지 않았는데요. 참고 삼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덜란드는 원래 정식 국가가 아니라 일종의 식민지 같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 네덜란드가 정식 국가로 독립을 해버려요. 이 사건이 펠리페 2세 때 발생을 하게 되고요. 반면 네덜란드와 다르게 야, 센 애들하고는 친하게 지내야지 라고 했던 전형적인 예가 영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선생님 앞에서 봤던 헨리 8세가 왜 형수랑 결혼했을까요? 캐서린하고. 에스파냐 공주니까 캐서린이. 왜 메리 1세가 에스파냐 왕이랑 결혼했을까요? 펠리페 2세가 남편이었거든요. 펠리페 2세가 셌으니까. 그래서 메리 1세가 막 부여잡고 우리 그래도 우리 엄마 에스파냐 공주였어 하면서 막 자기 핏줄 내세워가면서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영국이 가깝게 지냈었는데 메리 1세까지는 친해. 근데 문제는 선생님 저번에도 살짝 얘기했지만 이 메리 1세는 종교적 문제 때문에 카톨릭에 지나치게 집착하다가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고요. 그래서 흔히 피의 메리, Bloody Mary라고 불리면서 막판에는 정신착란 같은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서 씁쓸하게 사망합니다. 정략 결혼이라 그런지 펠리페 2세도 그닥 메리를 사랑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쓸쓸하게 외롭게 죽어갔는데 이 외로운 메리의 뒤를 이어서 동생 엘리자베스가 즉위하죠. 자, 바로 영국인데요. 영국 하면 가장 유명한 여왕이 엘리자베스 1세와 빅토리아 여왕이죠. 이제 그 중에 이제 먼저 등장한 사람이 엘리자베스 1세인데요. 메리 1세의 뒤를 이어서 무려 45년간 영국을 통치했던 아주 유명한 여왕입니다. 근데 이 엘리자베스 1세는 여러분 우리 저번에도 봤지만 일화가 엄마가 에스파냐랑 사이가 좋기가 힘들어요. 그죠? 바로 에스파냐 공주 캐서린을 무너뜨리고 왕비가 됐던 사람이 엘리자베스 1세의 엄마 앤이었기 때문에 펠리페 2세랑도 그닥 좋은 관계가 되기는 힘들었던 거죠. 게다가 엘리자베스 1세는 이게 막 눈칫밥 먹고 생활을 해서 그런가 약간 세계를 보는 시선이 달랐거든요. 그래서 눈치를 가만 보니까 저 에스파냐가 센 이유가 다 저 아메리카로부터 신항로 개척으로 가져왔던 부 때문이라는 거야. 저 경제적 이득을 영국이 뺏어올 수만 있다면 영국도 에스파냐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잘 나갈 텐데, 특히 지금 펠리페 2세가 무서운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무적함대 아르마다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이 아르마다 따위? 영국은 섬나라기 때문에 해군 키웠다면 잘 키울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자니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중요한데, 자, 저 아메리카의 엄청난 양의 금은이 죄다 에스파냐로만 흘러가고 있어요. 저걸 어떻게 영국이 먹을 방법이 없을까? 엘리자베스 1세는 그걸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내가 센 애랑 친하게 지내는 수준이 아니라 내가 센 애가 되면 되잖아 라고 야망을 꿈꿨던 사람이 엘리자베스 1세인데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현재 영국의 힘과 현재 에스파냐 힘을 비교했을 때는 영국이 훨씬 딸려. 그래서 엘리자베스 1세가 정정당당한 방법으로는 에스파냐의 금은보화를 뺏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 엘리자베스 1세의 고민을 자연스럽게 해결해주는 무리가 등장합니다. 자, 저 엄청난 금은보화, 여왕만 탐냈던 게 아니거든요. 바로 밑에 있던 바닷가에서 도적질을 하는 무리가 적에 탐이 났다는 거지. 바로 그들이 해적인 거죠. 그래서 당시 영국에는 엄청난 숫자의 해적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이 해적들이 에스파냐의 배를 막 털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에스파냐 배가 가장 빵빵하거든. 뭐가 많거든. 그래서 무적함대가 막 호위를 하는데도 그 영국 배가 약간 우리로 치면 일본 왜구 같은 느낌? 빠르게 치고 빠져. 그래가지고 무적함대가 보호하러 출동하기 전에, 그러니까 경찰 호출했으면 경찰 도착 전에 도망가는 거야, 도적단이. 그런 식으로 활약을 하게 되면서 엄청난 수의 해적이 등장해요. 참고로 이 해적들 실제로 너무너무 유명한 해적이 많아서 이걸 모델로 나왔던 영화가 캐리비안 해적이라는 영화고요. 이걸 모델로 나왔던 만화가 원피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원피스에 엄청 해적 많잖아요. 실제 영국 해적을 롤모델로 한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해요. 그 작가가 직접 인터뷰할 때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그러면서 많은 해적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제일 유명한 해적이 드레이크라는 해적이었고요. 이 드레이크가 특히 치고 빠지기의 명수였습니다. 그래서 에스파냐가 영국 해적하면 전부 다 이를 갈지만 유난히 제일 미워했던 애가 드레이크였고요. 그래서 펠리페 2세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엘리자베스 1세야, 내가 다른 해적은 다 넘어갔는데 드레이크만큼은 용서를 못하겠다. 너 빨리 드레이크 잡아 하고 되게 협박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근데 엘리자베스 1세가 되게 교묘한 게, 아, 우리나라가 돈이 없어서 해군이 없어 막 이런 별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가면서 오히려 해적을 지원합니다. 왜냐하면 해적이 훔쳐오는 게 영국 걸 훔쳐오는 게 아니거든. 영국에 손해가 되는 게 아니었거든. 그래서 계속 에스파냐 걸 훔쳐오게끔 오히려 지원을 하게 되고요. 결국 펠리페 2세가 너무 화가 나요. 그래서 드레이크를 상징으로 마지막 선전포고를 합니다. 엘리자베스 1세야, 내가 기간을 주겠는데 제한 시간 내에 드레이크를 잡아서 네가 처형하지 않으면 나는 무적함대를 이끌고 와 영국을 불바다로 만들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1세도 이제 당황스럽죠. 그 전까지는 어떻게든 교묘하게 변명과 핑계를 대가면서 피했지만 이제 이렇게까지 펠리페 2세가 선전포고를 한 이상 드레이크를 잡지 않으면 영국은 전쟁인 거야. 저 엄청난 무적함대와 함께 <gasps> 무적함대를 대상으로 전쟁을 해야 돼. 전쟁 이길 수 있을까요? 솔직히 이 시대적 특성상 여자가 막 진취적으로 싸워 뭐 이러기는 힘든 시대 아니에요. 그쵸? 그런 상황에서 엘리자베스 1세가 엄청 고민합니다. 그리고 결국 드레이크를 잡아요. 드레이크를 잡아오니까 에스파냐가 신났어. 사신을 보냈던가 직접 왕이 왔던가 아무튼 그래가지고는 드레이크 처형 장면을 보려고 해요. 근데 드레이크를 궁궐에 불러, 엘리자베스가. 그러더니 드레이크야, 넌 해적이야. 넌 진짜 나쁜 놈이야. 어떻게 영국의 명예를 훼손시키고 남의 나라와 우리 에스파냐와 얼마나 친했는데 외교 관계를 훼손하고 우리의 나라 간의 국가 간의 감정을 이렇게 악감정으로 만들고 영국의 해적질이라는 아주 불명예를 안아주고 그러면서 막 이제 처형을 할 때 그 죄 읊는 거 있잖아요. 그런 연설을 막 해요. 연설을 막 하다가 그런데 하면서 이제 에스파냐 그때 옆에서 막 짝짝짝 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너는 이 해적질을 통해 영국의 엄청난 금은보화를 가져왔어. 영국도 하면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줬어. 에스파냐에게 영국이 만만치 않다라는 걸 보여줬어. 그래서 나는 너의 그 공을 사 나의 기사로 임명한다 라고 해요.
이건 대놓고 에스파냐한테 선전포고한 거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실제로 에스파냐는 이 상황에 분노를 해서 무적함대 아르마다를 이끌고 영국을 공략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기사였던 드레이크, 훌륭하게 평소 해적질의 경험을 바탕으로 무적함대를 상대하더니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아르마다가 격파된 것을 계기로 영국이 해상권, 바다에서 막 움직이는 그 권리를 장악을 하게 되고요. 이걸 이용해서 영국은 안 그래도 우리나라는 섬나라라 작아, 뻗어나가자, 세계로 가는 거야 하면서 여러 나라의 식민지를 확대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영국하면 가장 대표적인 식민지가 바로 지금의 미국, 캐나다가 있는 북아메리카 지역과 인도 지역이 되겠죠. 그래서 북아메리카 이제 여러 지역을 이제 식민지로서 장악을 하게 되고요. 가장 유명한 지역이 이제 영국의 요크라는 도시가 있어요. 여러분, 그 우리 저번에 그 장미전쟁 할 때 들었잖아요. 요크 가문이라고. 이게 요크라는 게 도시 이름이면서 가문 이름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엘리자베스 1세가 이 북아메리카 지역에 새로운 요크주를 세우겠다라고 해서 이름을 지어줘요. 새로운 요크, 새로운 뉴 요크, 뉴욕이에요. 그 도시가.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북아메리카 이제 식민지를 장악을 하게 되고요. 더더욱 가가지고 이제 나중에 인도도 장악을 하는데 인도는 너무 멀기 때문에 내가 직접 식민지로서 경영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라고 하면서 여기에 동쪽 인도 지역에 회사를 세운다라고 해서 동인도 회사라고 불리는 아주 유명한 회사를 세워서 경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식민지라는 게 뭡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말로는 호구죠, 호구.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관세를 매겨서 얘네가 우리나라에 팔려는 물건은 비싸게 만들고, 그러면서 저렴하게 나에게 필요한 원료는 수입하고, 그러면서 얘네 나라에 우리나라 물건 비싸게 팔 수 있고, 이런 게 식민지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엄청난 자본을 확대하게 되고요. 엄청난 돈을 벌게 되고요. 동시에 진짜 식민지를 솔직히 북아메리카, 인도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지역에 만들어요. 솔직히 지금 영어권이라고 불리는 도시들 대다수가 영국 식민지 경험이 있거나 그런 곳들이죠. 그래서 지금 왜 우리가 제2외국어 영어 배우겠습니까? 가장 널리 쓰이는 말이거든요. 그만큼 영국의 영향력이 컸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영국이 당시 별명이 생기니 해가 지지 않는 대영제국, 요런 별명이 생기는 계기였다고 해요. 그래서 영국이 이제 식민지도 만들었겠다. 이 식민지에 자기 나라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요. 뭘 팔까 고민하니까 우리 영국은 기후적, 여러 가지 지리적 특성 때문에 초원지대가 풍부해요. 초원지대 동물 키우기 좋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주로 양을 키웁니다. 양 키우면 뭐에 쓸 수 있을까? 그치, 양털이죠. 양털. 바로 이 양털을 이용한 모직물 공업을 강화시키게 되고요. 그래서 엘리자베스 1세는 이 양털을 이용한 모직물 공업을 통한 모를 판매하는 방식으로 주로 국내 산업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게 생각보다 이제 주변에서도 많은 돈이 들어오고 하니까 여러 가지 기술 발전이나 투자해보기 좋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영국의 나중에 산업혁명까지 연결이 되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영국 엘리자베스 1세의 활약은 굉장히 엄청나다라는 거고요. 근데 또 재밌는 일화가 이 엘리자베스 1세 이렇게 45년간 영국을 엄청난 속도로 발전시키는 동안 결혼을 안 했던 걸로 유명하죠. 보통 왕하면 첩까지 들여가면서 엄청 특히 엘리자베스 1세 아버지 봐요. 왕비만 6이잖아. 보통 이런 게 정상인데 엘리자베스 1세는 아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평생 결혼을 안 했다고 일부러. 그래서 주변 신하들이 왕족은 정략적인 이유를 대서라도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막 이렇게 독촉을 하니까 나는 영국과 결혼하였어. 그래서 결혼할 필요가 없어. 라고 하면서 이제 결혼을 물렸다고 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정말 처녀냐? 스캔들적으로는 남친 이야기가 꽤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식 영국사가 아니라 야사라서 좀 그렇네요. 네, 영국인들한테 혼날라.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에스파냐의 뒤를 이어 영국 굉장히 절대왕정을 세운 국가로 뛰어나게 이름 알리고요. 근데 문제는 엘리자베스 1세는 해상권을 이용해서 세계로 뻗어나갔어요. 세계로 뻗어나가다 보니까 서유럽에서 왕노릇은 다른 나라가 하게 되는데요. 바로 영국의 라이벌 프랑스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그래서 프랑스는 루이 14세, 루이 14세라고 불리는 이 국왕에 의해서 절대왕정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러니까 영국이 와 다른 지역을 신경 쓰, 아메리카, 아프리카 이런 데 신경 쓰니까 인도 이런 데 신경 쓰니까 프랑스는 서유럽 안에서 내가 짱 먹어야겠다. 그래서 절대왕정을 세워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름을 알려요. 그러니까 보통 서유럽에서 절대왕정하면 가장 유명한 나라가 프랑스가 되고요. 심지어 루이는 그때 당시 너무 자기가 잘났다고 잘난 척하는 그 대사로서 뭐 짐이 곧 태양이다, 국가 그것은 바로 나다 이런 명대사를 날리면서 흔히 별명으로 태양왕 루이라고도 많이 불립니다. 그래서 실은 여러분 뒤에서 배우시면 알겠지만 이 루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국왕들이 좀 많거든요. 프랑스에서 루이 16세, 루이 18세 뒤에 우리 배우게 될 거예요. 역사 2에서. 근데 이 태양왕 루이는 루이 14세, 태양왕 루이라는 별칭으로 많이 불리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태양왕 루이, 일단 절대왕정을 만들려면 아까도 말했지만 돈, 머니가 중요해요. 누굴 이용해서 돈을 벌었죠? 이미 앞에서 말했던 프랑스 하면 가장 유명한 콜베르입니다. 콜베르. 이 재정 대신을 통해서 무슨 정책? 중상주의 정책을 전면적으로 실시함으로써 돈을 많이 벌어들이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 많은 돈을 이용해서 무역이나 문화적 발전은 물론이거니와 전쟁에서도 연달아 승리를 하게 되면서 프랑스가 이제는 엄청난 강대국이 되었다라는 걸 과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 이렇게 잘났어. 루이는 이걸 상징하는 건물을 하나 짓게 되는데요. 이 건물이 바로 그 유명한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이죠. 그래서 베르사유 궁전, 루이 14세 하면 이게 제일 유명해요. 왜냐 또 이거는 문화적으로 이 절대왕정 시기 문화적 그 양식의 상징인 바로크라고 불리는 되게 웅장하고 장엄하고 화려한 그 왕권을 상징하는 그러한 문화적 양식을 가장 잘 보여주는 대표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루이 14세와 연결돼서 잘 나옵니다. 근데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베르사유 궁전 하면 없는 게 하나 있는데 이 아름다운 궁전에 화장실이 없는 걸로 유명하죠. 지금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이 화장실이 없는 바람에 베르사유 궁전에서 되게 재밌는 문화가 많이 나오죠. 이 당시는 참고로 그래서 화장실이 없으니까 하수도 시설도 없었거든요. 프랑스에 당시에는. 그래가지고 그냥 싸요. 정원에서 싸요. 그러니까 엄청 냄새 나잖아. 그 냄새를 가리려고 프랑스에서 뭘 발명을 하게 되느냐. 향수입니다. 지금도 향수하면 가장 유명한 도시 중에 하나가 파리거든요. 향수를 개발하고요. 근데 가끔 이렇게 똥 싸지르는 베르사유 궁전 예쁘게 지어놨으니까 이 주변에 손님들이 올 거 아니에요. 손님들이 오면은 이 똥을 밟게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면서 여기에 손님들이 올 때마다 뭘 깔아. 그게 레드카펫이죠. 귀빈도 올 때마다 빰 까는 거. 레드카펫이 생기고요. 뿐만 아니라 루이 14세는 평상시 걸을 때도 자기 신발에 똥 밟는 게 싫으니까 일부러 굽을 높여요. 하이힐은 남성용 신발로 출발을 합니다. 뭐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를 나왔던 사람 루이 14세고요. 이런 식으로 절대왕정 서유럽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렇게 서유럽, 그러니까 대서양 무역 때문에 그래요. 대서양 무역이 실시하기 쉬운 서유럽에서 이렇게 절대왕정을 통해서 나라의 권력이 굉장히 강해지는, 나라의 국력이 세지는 모습을 보이니까 옆 동네인 동유럽도 질 수 없어 하면서 막 따라하기 시작해요. 근데 동유럽은 어쩔 수 없어요. 대서양 무역이 진행하기 어려운 지역이잖아요. 대서양이 멀리 있으니까. 그래서 서유럽을 흉내내는 방식으로 계몽활동을 펼치게 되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절대왕정, 절대군주라기보다는 계몽군주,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나라로는 오스트리아, 러시아, 프로이센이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프로이센은 지금의 독일의 한 지역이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적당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절대왕정 내용 봤고요. 여러분 선생님 일부러 그림 넣어놨어요. 요거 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특히 서유럽의 국왕들 좀 알고 가시는 게 좋겠죠. 요런 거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왕들의 권력이 엄청나게 막강하던 시기, 자, 돈도 많이 벌었어요. 이런 걸 많은 곳에 투자하면서 이 시기에는 서유럽에서 과학적으로 뉴턴 같은 사람이 출현하던 시기가 이 시기예요. 과학혁명이라고 불릴 정도로 과학이 크게 발전하고요. 그러면서 장엄한 왕권을 강조하는 그걸 건축 양식으로 문화적으로 표현한 게 바로크 양식. 근데 이렇게 왕권이 강해지니까 왕 옆에 있는 귀족들도 질 수 없어 자기들만의 문화를 만들거든요. 그게 로코코 양식. 요런 것들이 성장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왕권이 강해지는 동안 이 밑에는 은근히 누가 치고 올라오는 중이냐? 바로 중상주의 정책으로 부를 얻기 시작했던 시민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민들이 심지어 전 세계를 둘러보기 시작했잖아요. 여러 나라 문화, 제도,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면서 머릿속에 지식이 쌓이고 뭔가 이렇게 내가 능력이 넘치는데 쟤는 귀족이라 잘났다 그러고 나는 평민이라 이거밖에 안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느끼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아, 세상을 뭔가 바꿀 필요가 있는데 이게 계몽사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혁명으로 달려갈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역사 2 넘어가시면요. 바로 이 시민들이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아 그래! 귀족들 왕이 전부가 아니잖아. 실제 이 나라 돈 벌어다 주는 거 나야. 나 평민, 시민이라고. 이 시민들이 중심인 사회를 만들 거야 하는 혁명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 내용은 이제 역사 2로 넘어가서 배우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선생님 목표가 딱 30분이었는데 30분 거의 된 것 같아요. 딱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이제 선생님이 그 이미 링크 걸어놨는데 형성평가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 배웠던 지금 진짜 중요한 르네상스, 종교개혁, 신학로 개척, 절대왕정 한번 짚어볼 수 있는 문제 진짜 쉽게 하나씩 만들어놨으니까 꼭 풀어주시고요. 풀기 전에 여러분 반드시 맨 위에 이름 적으셔야 됩니다. 이름 안 적으면 내가 누가 냈는지 몰라요. 그럼 출결 확인도 안 되고 여러분 풀었다고 내가 인정 안 해서 막 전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름 학번 꼭 제대로 적어주시고 해서 예시 넣어놨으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은요. 이제 본격적으로 온라인 개학 시작입니다. 맞춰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역사 2 강의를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역사 1 강의 솔직히 안 본 친구들 많죠? 그 친구들을 위해서 총정리 복습하는 시간 1시간 가질 거고요. 뭐 2시간 가질 수도 있고 1시간 정도. 그 다음에는 이제 역사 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강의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 이제 온라인 개학하면 정식으로 만납시다. 안녕.